여러분, 저번 영상을 올리고 구독자가 올랐는데 글쎄 구독 취소를 한 사람이 있어서 오히려 구독자가 더 떨어졌지 뭐예요. 근데 많이 떨어진 건 아니고 기존 구독자보다 구독자가 적어져서 오늘은 위험 블록을 추가하지 못해요. 뭐 구독자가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는 거죠 뭐. 오늘은 구독자가 안 올랐으니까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위험 블록을 삭제하는 아이템을 좀 구해볼게요. 이거 다 삭제해버리면은 드래곤을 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구독을 눌러서 방해를 해줬겠죠? 난파선을 찾아서 보물지도를 구해서 바다의 심장을 얻느냐, 아니면은 마을을 찾아서 상자에 있는 안장을 구할 것이냐, 아니면 폐광을 찾아서 이름표를 구할 것이냐가 중요한데, 일단 배를 만들어야겠어. 오늘 바다의 심장 한 10개 찾아가지고 옆에 있는 블럭 8개 다 지워버리고 나머지 2개는 다음 영상에서 구독자가 늘면은 혹시 모를 블럭 지우는 용으로 좀 대비를 해둬야겠다. 난파선은커녕 지금 바다도 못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맞나? 안 되겠다. 이거 일단 이거 보트에서 내려서 저 건너편으로 넘어가야겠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위험 블록에 잔디도 포함이잖아. 근데 마크에 생각보다 블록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5명의 구독자가 늘 때마다 룰렛을 한 번 돌리기로 했으니까 만약에 50명의 구독자가 늘면은 10번을 돌리는데 그 중에 잔디가 나올 수도 있고 엔더 드래곤 잡을 때 밟는 그 노란색 돌 있죠? 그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지금 거지라서 철도 없고 다이아도 없잖아요. 광질을 해야 되는데 뭐 심층암이 나올 수도 있고 자갈이 나올 수도 있고 모든 돌 종류가 다 위험해지면은 와 진짜 게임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진짜 마크에 있는 모든 블록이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위험 블록이 많으면 많을수록 제가 위험 블록 삭제 아이템을 구하는 것도 일이에요. 여기 약간 모래가 있는 거 보니까 바다 같은데? 여기 바다다, 바다. 바다랑 이어지는 데다. 와, 근데 바다가 조금 무섭다. 엄청 색상이 어둡죠? 좀 많이 무서운데 이거 그래픽이 좋아서 그런가? 제가 물공포증이 있거든요? 깊은 물을 굉장히 무서워하는 사람으로서 와, 이거 shader 끼니까 와, 잠깐만, 난파선이다. 여기서 보물지도 나오면 우리 인생 피는 건데? 바로 지옥 갈 준비하면 돼. 아, 씨, 꽝이네. 잠깐만, 저거 마을 아니야?
아, 아니네. Shader 때문에 마을로 보였어. 아, 그 바다 근처에 있는 마을 있죠. 그걸로 착각했어요. 여기 나무 이렇게 생긴 지형에 주민마을이 좀 많거든요? 근데 이게 주민마을인지 나무인지 좀 헷갈리네. 뭔가 여기 주민마을이 있을 것처럼 생겼는데? 진짜 주민마을이네? 와, 여기 빵도 많다, 빵. 이거 다 캐, 다 캐. 일단 안장이 있어야 되는데? 상자 있다, 상자 있다. 아, 까비. 아, 너무 아까운데? 여기가 마을이 좀 크니까 안장이 있을 수도 있어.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여기는 진짜 무조건 있다. 딴, 따라딴. 아, 너무 실망인데? 일단 철골렘 있고. 어? 얘 성직자 아니야, 성직자? 그러면은 얘 주민작하면 되겠는데? 오케이, 좋았어. 일단 확인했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블레이즈 잡아야 되구나. 지옥을 가야 하네? 아, 진짜 안장만 나오면은 진짜 우리 인생 피는 건데. 진짜 맷집 안 남았어. 진짜 여기서 안장이 꼭 나와야 된다니까? 바로 안장 넣어서 위험블록 삭제 아이템 만들고 이 아이템을 클릭하면 netherrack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성직자가 이 마을에 있으니까 바로 자갈을 캐서 화살 제작대를 만들어주고 주민을 가둬두고 화살 제작대를 설치해뒀습니다. 이렇게 하면 취업을 한다고 하는데 왜 취업을 안 하지? 애기 주민도 답답했는지 성장해서 취업을 했네요. 이제 나무만 캐면 되는데 놀랍게도 마을 바로 앞에 난파선이 있었어요. 여기서 보물지도 나오면은 조약돌까지 지을 수 있겠다. 과연 바다의 심장 나올지? <laughs> 이거 뭐야? 와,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제가 지금까지 난파선을 열어 털면서 이렇게 꽉 찬 상자는 처음이에요. 블록 3칸 쌓아서 철골렘도 잡아주고 철도끼를 만들어서 나무를 캐줬습니다.
열심히 나무를 패서 엔더진주 9개를 모았습니다. netherrack 삭제도 성공했겠다. 다음에 지옥 갈 일만 남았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